저희가 저쪽 제 손가락이 가르치는 곳에서 캠핑을 했습니다. 오늘 저희 처남과 캠핑을 왔습니다. 여기에 텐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텐트를 다 쳤습니다. 모닥불도 피우고 오늘은 여기서 야박을 해보겠습니다. 동물 집 같기도 하고 나무가 좀 무섭게 생겼습니다. 저희 텐트 주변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손이의 처남은 여기서 물고기를 잡는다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물고기가 안 잡힐 것 같은데 낚시의 달인을 찾아와서 여기는 베트남 당농성 까롬로 구멍치기 낚시를 하고 있는 베트남 한 청년이 있습니다. 1, 2 꺼? 꺼? 오! 오! 아! 아이, 왜 못 봤지? 오! 물고기 있네.
Ơi.
오, 이거 뭐지? 이거 무슨 물고기지?
Yeah.
Name what? Do you know?
Hả?
Name, fish name.
Ờ, Hát lát.
Delicious?
No.
앙, very good?
Red. Good.
오, 귀뚜라미 먹이로 했구나.
Rồi. Kevin, Kevin.
<laughs> 오, 뭐야? 오, 여기 낚시터네.
Đồ ta lá người.
예.
Lấy cái rò kìa.
이야, 여기, 오, <laughs> 있네.
이야, 이런 협곡 같은 데가 물살이 센데 물고기가 있네. 이런 그림 같은 곳에 물고기가 있네. 내 그물도 가져왔구나, 처남이. 불안한데? 걸렸구나. 여기서 한 마리 잡았구나. 이럴 때 딱 잡아야지, 탁! <laughs> 어? 뭐야? 스님들인데? 나무에 기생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 나무에도 기생식물이 있습니다. 고기 두 마리를 잡은 뒤 낚시가 소강 상태입니다. 이런 멋진 곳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스님들인데. 진짜 Hello. 이런 곳까지 왔네, 스님들이.
Còn tay cho nó đầy
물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정말 캄캄한 암흑입니다.
베트남 정글 안에서 참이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면도 끓여서 먹고. <laughs> No, me it's okay together. Me it's okay.
Là mình xì thôi.
어 뭐야? 이거 what inside?
Banana.
아, 바나나. 바나나 소주구나.
Yo.
모카이바요?
Hai ba vô.
아, <laughs> 소주랑 비슷하구나.
Qua giờ này nhà nhờ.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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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À. À rồi thôi bên. 4 5 nha. Rồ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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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라면, 신라면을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 소주와 라면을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
Chứ trước khi uống là để riêng lại cho.
<laughs> 소주 따는 거 봤네.
Ờ. Không không? Cái đó. <laughs>
이 깜깜한 정글 안에서 소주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이 처남이 좀 뭘 좀 하네. 건배. 코리아는 건배.
Korea.
건배. 오. 라면도 거의 다 먹고. 아, 옷이 없군요.
Chạy thôi chứ. Hả?
건배. 아, 맛있다. 저 밖에서는 폭포 소리가 들리고 저희는 앉아서 소주를 먹고 있습니다. 저도 베트남 와서 처음으로 캠핑을 해봅니다.